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한PD의 지역분석, 오늘은 서울의 서북부 라인의 신도시와 택지지구 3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서북부 라인의 신도시와 택지지구의 경쟁관계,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북권 택지지구에는 가장 큰 일산 신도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능곡지구가 있고, 그리고 대곡역세권, 자, 그 다음에 향동 택지지구, 수색뉴타운 바로 옆에 있는 향동 택지지구, 고양시에 소속되어 있지만 서울 근접성이 아주 강한 택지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 원흥 보금자리 주택, 그리고 여기는 행신동, 화정동, 자, 그 다음에 삼성리, 삼성택지구, 자, 그 다음에 지축역의 직축 역세권, 자, 그 다음에 탄현지구, 풍동지구, 일산 1기 신도시 바로 위에 형성된 탄현지구, 이곳이 탄현지구죠. 그 다음에 풍동지구, 자, 그 다음에 뒤에 파주 운정지구, 자, 뭐 대충 대략 이 정도가 서북권에 있는 택지지구입니다. 이곳의 택지지구는 국토부에서 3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를 발표하면서 논란이 되었던 지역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 서북부 라인의 택지지구와 신도시, 이 블록과 경부 라인의 그 축에 있는 경부 라인, 판교, 분당, 그 다음에 광교, 화성 신도시, 그쪽에 있는 그 신도시의 어떤 그 도시의 발전 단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경부라인 축은 말 그대로, 자, 보시면 분당 신도시가 들어오고 판교 벤처밸리가 들어오고 하면서 자족기능, 일자리가 많이 들어오면서 성장 발전을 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또 삼성 반도체도 있고, 그러면서 도시의 택지지구가 계속 들어서고, 그 다음에 수요가 발생을 하면서 지하철 노선이 또 이렇게 생기고 신분당선이 생기면서 도시가 서로 간의 그 택지지구 간에 서로 신도시 간의 어떤 융합 효과를 가지면서 규모를 키워가면서 이 경부라인 축에 거대한 메가 시티를 만든 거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어떤 성장 동력이 된 거죠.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강남 접근성에다가 그리고 남쪽으로의 이동이 편하다. 그런 쪽에서 발전이 됐는데, 자, 도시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입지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하지만 서부라인 쪽은 보시면 북쪽으로는 뭐 막혀 있고 더 이상 갈 수가 없고 뻗어나갈 수가 없고, 자, 그러다 보니까 뭐 파주 LCD 외에는 딱히 공장이나 산업단지 또 대기업 일자리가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서북부 라인 쪽은 기본적인 도시의 그 색깔이라고 할까요? 도시의 그 모습은 베드타운입니다. 베드타운으로서 일산은 발전을 한 것이고 분당은 자족 기능을 가진 도시로서 발전을 한 것이죠. 자, 이 베드타운을 하다 보니까 여기 일산에 계신 분들은 강북 도심으로 출퇴근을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1시간 넘는 출퇴근 거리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불편하겠죠. 삶의 질은 떨어지고. 자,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일산의 앞쪽에 자, 이번에 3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를 만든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산 시민들이 열이 받는 거죠. 열이 받아서 국토부 장관에게 항의하고, 국토부 장관이 이제 이 지역의 지역구 국회의원인데 낙선운동까지 가게 된 거죠. 그런 어떤 배경을 알았으면, 이 도시의 성격을 일산 도시의 성격을 알았으면 여기다 과연 3기 신도시를 했을까요? 그런 반발을 예상 못했을까요? 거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자, 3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가 여기에 한 17,000가구 이상 들어옵니다. 그리고 기존의 삼성지구, 지축지구, 원흥지구, 이쪽에 향동 신도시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거대한 또 하나의 도시 벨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쪽에 또 능곡지구 옆에 이번에 분양도, 능곡 뉴타운도 분양을 하고요. 이쪽도 개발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이쪽도 거대한 또 신도시가 들어서 신도시 어떤 블락이 될 것입니다. 이 대곡역세권은 특히 쿼러블 역세권입니다. 이 GTX A 노선, 그 다음에 기존의 3호선, 그 다음에 서해선도 지금 계속 공사 중입니다. 한 2년, 3년 정도 후에 여기 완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경의선, 기가 막힌 역세권이죠. 자, 그렇다면 또 일산에서 이쪽으로 수요가 넘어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일산 자체적으로 도시가 경쟁력을 갖기에는 앞에 있는 입지의 앞 택지지구에 비해서는 딱히 더 우수한 게 없다는 거죠. 뭐 이쪽은 신축 아파트고 이쪽은 30년 이상 되어가는 구축 아파트이고, 그리고 서울의 접근성도 이쪽에 더 강하고, 그렇다고 딱히 상업적인 인프라, 뭐 도시의 기술 인프라는 이쪽이 좋긴 하죠. 그렇지만 이쪽도 완성이 되면 나쁠 게 없다는 거죠. 뒤질 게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서울의 접근성이 강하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인프라를 더 이용하기도 쉽고 딱히 두드러지는 게 없다는 거죠. 교육, 학군 수요도 뭐 딱히 뭐 소득 수준이 비슷하니까, 여기가 신축 아파트니까 소득 수준에 맞춰 또 가면 여기 학군도 여기 학군에 비해서 나쁠 것도 없고 나쁠 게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일산 신도시와 이 기존 택지지구와의 관계는 대체 관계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렇다면 일산에 있는 분들은 이쪽에 신축 아파트가 되면 이쪽으로 다 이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더 안쪽으로 이주한다면 일산에 이제 있는 분들은 바로 이 수색 뉴타운, 증산 뉴타운, 가재울 뉴타운으로 이주하는 거죠. 이 가재울 뉴타운에도 아마 일산에서 이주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수색 뉴타운도 요즘 뜨는 것이고 증산 뉴타운도 뜨는 것입니다. 배후 수요가 많았다. 도심 자체 수요도 뛰어났지만 배후 수요도 많다. 그런 점에서 수색 뉴타운, 증산 뉴타운은 아주 유망한 뉴타운이라고 봐야죠. 이 자체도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아주 많이 이용하는 노선은 아니지만 6호선도 나름대로 좋습니다. 합정동을 통해서 마포로 가는 노선이니까, 디지털 미디어 센터에 있는 공항철도도 서울역으로 가는 노선이니까 나쁜 노선은 아니죠. 경의선도 마찬가지고요. 일산에 사시는 분들은 더 도심으로 온다면 이쪽으로 이동할 것이고, 그 다음에 차선을 선택한다고 하면은 창릉 신도시를 선택을 할 것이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또 이쪽 덕은지구에 또 한강 조망 가능한 아파트도 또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대체지가 많다는 겁니다. 빈 땅이 많다는 겁니다. 이게 다 아파트가 나중에 들어올 여지가 큰 대체지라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빈 땅이 많았다는 거는 그만큼 이 지역이 베드타운이었기 때문에 수요가 많지 않아서 개발을 못한 거죠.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수요가 이쪽이 노후 아파트가 되면 이쪽 아파트 배치를 이쪽에 또 도시를 또 개발해서 택지지구를 개발해서 신축 아파트를 짓겠죠. 그 노후 아파트 수요를 빨아들이겠죠. 자, 그런 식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일산에 사시는 분들이 기분 나빠할 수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이주 계획을 짤 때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큰 그림을 먼저 보시고 일산에 계신 분들은 언제 이제 활황장이 올 때 그때 팔고 나오시라는 겁니다. 일산 자체가 도시가 완성된 상태에서 재개발 재건축이 되면 괜찮겠지만, 재개발 재건축이 그렇게 될 가능성은 사업성이 떨어지는 거죠. 아직은 용적률을 다 뽑아 먹었고, 그 다음에 1대1 재건축하기에는 또 사업성이 안 맞고, 지금 현재 가격으로서는. 그리고 여기 아파트를 또 진다고 해도 앞에 있는 창릉 신도시나 이쪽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또 입지가 떨어지고 서울 접근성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물론 이제 GTX A 노선이 파주까지 들어가지만 GTX라는 거는 역세권 외에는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사시는 분이, 일산 구도심에 사시는 분이, 탄현지구에 사시는 분이 여기 버스 타고 이쪽에 와서 GTX A를 타고 가고 서울 도심으로 출근하겠습니까? 탄현지구에 있는 광역버스 타고 출근하겠습니까? 당연히 광역버스 타고 출근하겠죠. 그러니까 역세권에는 의미가 없다. GTX-A에 대한 기대는 그렇게 크지 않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이용하는 비용 자체도 또 만만치도 않고, 자, 이 서북부 라인은 자, 그런 시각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서울은 이제 서북부 라인 축이 있고 서쪽 남부 축이 있고 경부 라인 축이 있고, 그리고 다산 신도시, 뭐 3기 신도시가 들어오는 왕숙지구, 동북부 라인 축이 있습니다. 그 각각을 제가 나중에 다 분석을 해드리겠지만 지역에마다 그게 대체의 관계냐 상호 보완의 관계냐, 그리고 교통 인프라가 둘이 연결을 지어줄 때 어떤 효과가 나오냐, 그 교통 인프라에 따라 그곳이 더 좋은 입지가 되면 대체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가 배드타운이 되면 전부 다 대체 관계가 되는 겁니다. 배드타운이 되면 말 그대로 공급량이 계속, 신규 아파트가 계속 들어선다면 그 공급량이 늘어나는 거니까 당연히 노후 아파트는 수요가 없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 자체가 지금 인구가 감소하는 시대 아닙니까? 조만간 그 도시가 확장되는 단계는 1기 신도시, 2기 신도시가 들었을 때는 확장되는 단계지만 지금은 인구가 감소되는 시대다 보니까 수축되는 시대입니다. 다 1기 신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서울 도심으로 이동하는 시대입니다. 이제 그런 시대에 바깥쪽으로 나갈 이유가 없는 거죠. 자꾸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 신혼부부나 30대 부부들이 생활의 질, 생활의 편리함을 중요시 하는데 노후 아파트, 30년 된 아파트에서 출퇴근 거리 1시간 반 이상을 생각하면서 외곽으로 갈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전세를 살아도 도심에 산다는 거죠. 도심에 가깝지 않으면 이제 경쟁력이 없다는 거죠. 물론 외곽에 살면서 광역버스를 통해서 3, 40분 내에 도심으로 접근이 가능하다. 그러면 또 얘기가 틀려집니다. 자, 그렇지 않다면, 그리고 앞쪽에 보다 좋은 아파트가 있다면 대체의 관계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서북부 라인에 계신 분들은 이주 계획, 그 다음에 투자 계획을 세우시면 되실 것입니다. 제가 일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얘기했지만 뭐 긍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건 사람마다 다 틀린 거니까. 자, 일산에 사신 분들은 그러한 거대한 큰 그림을 그리시고 이주 계획을 짜시라는 겁니다. 일산도 언젠가는 앞으로 어떤 활황장에 한번 올 수 있습니다. 저평가되었다는 개념으로. 그럼 그때 한번 파시고 앞으로 이주를 하시라는 겁니다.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뉴타운, 서울 도심의 뉴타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즘은 또 대세가 또 뉴타운이니까 뉴타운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이고, 안 되면 이 창릉 신도시 또 분양 받으셔도 되고, 무주택으로 만들으셔가지고 또 당해지역 가능성이 있으니까, 자격이 되니까 당해지역 자격을 충분히 또 이용하시면 창릉 신도시 같은 곳으로 들어가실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창릉 신도시 이쪽은 또 거대한 또 하나의 도시의 벨트가 되기 때문에 도시의 인프라, 규모의 경제가 되기 때문에 상권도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또 여기 스타필드, 삼송리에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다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 도시 인프라도 분명히 좋아질 것이니까 일산에 뒤질 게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이주 계획을 짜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이 서북부 라인은 일단 세 개의 구역으로 나눠서 보셔야 됩니다. 자, 어떤 의미에서 보냐면 일산 신도시와 능곡지구를 경계로 해서 기존의 구 신도시, 그러니까 노후도가 오래된 그 기존의 구 신도시, 그 다음에 새로운 신도시, 지축지구, 삼성지구, 원흥지구, 그 다음에 창릉 신도시, 이 거대한 벨트, 산속에 갇힌 거대한 신도시 벨트, 요 블락을 하나의 블록으로 보시면 되고요. 향동지구까지 포함하셔가지고 덕은지구까지는 좀 포함하긴 그렇고 덕은지구는 거의 서울이라고 보셔야 되고 향동지구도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향동지구는 어떤 창릉 신도시의 개념으로서 하나의 거대한 벨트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 구도심, 기존 서울의 구도심, 자, 그렇게 하면 덕은지구, 수색뉴타운, 증산뉴타운, 은평구, 그 다음에 가재울뉴타운, 이렇게 블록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항상 이곳에 계신 분들은, 일산에 계신 분들은 서울의 접근성이 중요한 거니까 서울 안쪽으로 이동을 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면 안쪽에 있는 아파트가 항상 선호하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포인트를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수색 역사, 디지털 미디어 센터 이 부근이 어떻게 개발이 되느냐인데, 이 부근은 이제 미래에 뭐로 보냐면 사당역이 그 번화가가 된 이유가 뭐냐면 사당역 배후로 새로운 신도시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과천, 뭐 평촌, 의왕, 군포, 거기에 어떤 그 환승지가 돼버린 거죠. 사당역이 뭐 광역버스도 많고, 그러면서 거기에 상권이 발달하게 된 거죠. 그런 배후도시의 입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당역이 바로 그러한 배후도시의 입구가 됐듯이 디지털 미디어 센터 수색역도 배후도시의 입구가 된다는 겁니다. 배후도시가 많지 않습니까? 일산, 창릉신도시, 향동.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개발이 완벽하게 될 타임을 언제로 봐야 되냐면 바로 수색 뉴타운, 증산 뉴타운 부근이 완벽하게 아파트들이 들었을 때죠. 그때 수색역사가 개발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멀었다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는. 선거철만 되면은 수색역사를 개발하니 마느니 뭐 이제 그런 보고서가 나오고 신문기사가 나오는데 그런 거에 혹하실 필요는 없고, 이 주변은 분명히 트리플 역세권으로 의미가 있고 차후에 어떤 환승 개념으로서 많이 번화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바로 이 배후의 도시들이 더 완벽하게 더 많이 들어서야 된다. 그래서 이 역을 많이 환승역으로서 많이 이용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개념으로서 이제 수색역세권 개발 계획을 짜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다 살펴봤듯이 서울의 어떤 그 네 개의 축, 서북권 축, 서남부권 축, 서남부권 축은 김포, 검단, 뭐 계양 신도시, 뭐 청라지구, 송도, 그 다음에 배곧 신도시, 시흥, 이렇게 쭉 송산까지 이어가는 서남부 축. 자, 그 다음에 동부권 축. 자, 다산 신도시, 지금지구, 다산 신도시, 구리 신도시, 남양주, 이쪽이 또 동부권 축. 미사까지도 뭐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 평내, 이 동부권 축, 그 다음에 경부축, 이게 감정평가원에서도 수도권의 시세를 분석할 때 이렇게 네 개의 축으로 나눠서 시세를 분석을 하는데, 자, 우리 투자자나 실거주 입장에서는 그 도시가 갖는 성격이 무엇인가, 일단 그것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 동북부도 나중에 제가 분석을 따로 하겠지만, 동북부도 이 뒤에 배후 도시에 뭐 자족 기능이 없지 않습니까? 여기는 다 강남으로 출퇴근하거나 이쪽 도심으로 출퇴근하거나 이제 그런 수요겠죠. 그런 수요인데 여기에 많은 공급이 늘어난다. 그러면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시세가 약할 수밖에 없죠. 노후도가 생긴 아파트는, 구축 아파트는 시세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틀을 가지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서울 수도권 아파트를 보실 때는 그러한 그 신도시, 특히 신도시와 택지지구로 볼 때는 그러한 축으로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드릴 말씀이 뭐냐면 마지막으로 이쪽 그 서북권 축은 두 개의 축이 있습니다. 바로 3호선 라인을 통해서 어떤 개발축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공항철도 라인 쪽, 이 공항철도 라인 쪽으로 해서 또 개발축이 있습니다. 이 공항철도 라인 쪽도 아주 좋습니다. 공덕역까지 갈 수가 있죠. 공덕역으로 가는 또 코스고, 그리고 3호선 라인은 서울 도심, 종로, 뭐 을지로, 서울 도심으로 광화문 그쪽으로 갈 수 있는 또 축이고, 자, 그렇게 두 축으로 보시면 됩니다.
두 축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3호선 라인 축은 아주 시세가 이번에 이제 직주 접근성 때문에 아주 강했습니다. 이게 황금 노선이지 않습니까? 강남으로 가는. 자, 그래서 경희궁자이가 뭐 10몇억, 15억, 13억에서 15억 뭐 그렇게 가지 않습니까? 요즘 84 기준으로. 자, 그리고 또 녹번역도 요즘에 그 녹번 힐스테이트도 뭐 거의 뭐 9억에서 10억 찍었고, 홍제역은 또 말할 것도 없고, 뭐 불광역도 마찬가지고, 연신내역은 뭐 여기 불광역은 대조동 재개발 지역, 또 이쪽이 또 역세권으로서 또 핫한 곳이고요. 여기가 또 가련동 재개발 지역, 가련 1동 재개발 지역이고, 이쪽도 4천 가구 이상 또 요즘 또 수주를 누가 하느냐, 또 그게 또 요즘 핫 이슈고, 도심 개발도 3호선 라인을 통해서 라인을 타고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쪽에 안쪽에 재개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은평구 자체가 예전의 은평구가 아닙니다. 은평구 자체도 아마도 서울 시내에서 재개발 재건축이 제일 활발한 곳 중에 하나가 은평구입니다. 왜냐면 뭐 노후주택이, 노후 빌라, 노후 단독주택 그런 곳이 제일 많았던 곳이 은평구니까, 그 은평구도 응암역 쪽에 이쪽에, 자 보십시오. 이쪽에 신축 아파트들이 대규모로 들어왔습니다. 녹번역 쪽, 응암역 쪽에 이쪽을 집중적으로 먼저 재개발이 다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색뉴타운을 개발하고 있고, 증산뉴타운도 이제 그 분양 준비 중이고, 자, 이제 그렇게 응암역 쪽 개발되었고, 그 다음에 녹번역 쪽, 녹번역 힐스테이트 개발되었고, 자, 그 다음에 불광동 쪽도 대조 1주택 재개발, 이 지역도 이게 또 핫한 지역입니다. 이게 핫한 지역인데 이 지역도 또 이제 재개발 중이고, 뭐 이제 관리처분 뭐 직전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연신내역을 지나서 아마도 규모 수는 제일 큰 4,000가구, 4,300가구 가련 1구역, 가련 1주택 재개발, 이 지역도 이게 뭐 요즘 수주 때문에 뭐 논란이 되는 지역인데 이 지역도 4,300가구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도심에도 은평구에도 대체 아파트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 짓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이 재개발될 가능성이 많은 지역이다. 자, 그렇게 볼 때는 일산에 사시는 분들, 외곽에 사시는 분들이 도심 안쪽에 주거 환경이 좋아지니까 들어올 가능성이 많다. 그럼 외곽의 구축 아파트는 당연히 수요가 떨어진다. 자, 그렇게 보시고 계획을 짜셔야 된다는 겁니다. 안쪽에 아파트를 많이 짓는다. 이 창릉천을 경계를 통해서 서북 라인은 안쪽에 아파트를 많이 짓는다. 재개발, 재건축, 신규 택지지구 이렇게 짓는다. 그러면 안쪽으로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다.
서울은 누가 뭐라고 해도 직주 접근이 제일 좋아야 됩니다. 직주 접근에 따라 아파트의 가격이 정해지는 겁니다. 왜 직주 접근이냐면 요즘 뭐 부부들이 다 맞벌이 부부지 않습니까? 그럼 빨리 그 직장에서 집으로 돌아가서 아이들을 돌봐야 하니까 아무래도 가까운 주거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 공항철도 라인, 경의선 라인을 통한 이쪽에 그 어떤 개발추, 서북부 라인, 그 다음에 3호선 라인을 통한 개발추. 자, 이 안쪽 은평구 쪽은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주거 환경을 만들고 있다. 새로운 주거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창릉 쪽은 새로운 택지지구에 새로운 신도시를 또 만들고 있다. 이 두 군데에 새로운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일산 쪽은 아무래도 노후 아파트니까 당연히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면 분명히 구축 아파트는 한계가 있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성도 아직 높지가 않다. 그리고 GTX-A 노선에 걸기에는 그 어떤 기대감을 갖기에는 부족하다. 자, 그렇게 판단하시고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였습니다.